누나 옥수수 닮았어요.
네 얼굴 봐. 네 얼굴은 그냥 수수깡이야, 수수깡. 안녕하세요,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. 오늘은 조금 특별한 에이에스엠알을 가져왔는데요. 아니 아니 아니. 엔지 다시 하겠습니다. 짬타수아입니다. 오늘은 조금 특별한
콩콩콩콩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.
짬타수아입니다.
에스머 일하더니 웬 오늘 내일하는 할머니가 앉아 계시네.
아, 히카리가.
이
오늘은 자그마치 A S M R 격투게임 컨텐츠입니다. ASMR 컨텐츠예요.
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. 콩콩.
에스머 이 아니라 그냥 작게 말하기 아닌가요?
누나 옥수수 닮았어요.
네 얼굴 봐. 네 얼굴은 그냥 수수깡이야, 수수깡. 아, 제가 만약에 털려서 도중에 쌍욕을 박는다 하더라도 절대 여러분들의 고막은 책임지지 않습니다. 오늘은 하나의 컨텐츠예요, 여러분. 제가 크리에이터로서 <laughs> 도전을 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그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.
위에 달려있는 마이크에 가까이 대고 말 한번만 해주세요.
잠더킹님 십이 개월 구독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근데 이거 은근히 재미가 있네요. 귀캠이라고 해서 ASMR 때 조금 더 자극적인 이 정도에서 그렇게 한다고 해요. 이렇게 하니까 조금 저도 잘 들리는 것 같아요. 살람 말리꿈
치명적인 척 하지 마세요.
킹지만 오늘만큼은 내가 봐도 조금 치명적인 것. A singular strike.
컨텐츠.
솔랑이잖아.
망함을.
그러면 오늘의 어, 첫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할게요. ASMR 격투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손랑을 박상내보도록 할까요? 왜 손랑 안 고르고 곰탱이 골랐지? 네가 곰탱이로 하면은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다. 이거나 처먹어라. 걔 못하죠? 어쩌라고. 뒤져라.
별로 하지도 못하는 게 본캐나 고를 것이지. 굳이 굳이 안 해도 됩니다. Do you know 김치? This is 전라도 갓김치. 봐봐, 원래 육십 프레임인데 봐봐, 오십구 프레임이잖아요. 살짝 느려서 그래요. 너 솔랑해라.
공화이
뒤졌다 이제. 어, 저거 하고도 지면 사람 아니죠 이제.
짬타님 몰컴 좋아요?
게임 접어야 돼. 프레임이 살짝 떨어져요. 잡아버리기. 야!
대가대 살인성으로 농락당하시면 바로 사천에 있는데 까.
상포! 상포! <laughs> 별것도 아니게 뒤져라 아주 그냥. 아. 시시하네요. 테켄킹.
이사.
사실 테켄킹이어도 저랑 그렇게 실력 차이는 크게 안 나요. 저는 수많은 저격너들하고 같이 하면서 반스런하지 않고 게임을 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, 계급을 올리기 위해서 한 판만 하거든요.
슬슬 프레임.
뭐야, 내간이잖아. 어디서 박대기 들고 오지? 건방지네. 테켄킹 별거 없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. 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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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틱. 악마발 왕개성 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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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쾅. 뭐야, 테켄킹 별거 없잖아. 어떻게 된 거죠? 자, 다음 분 들어와 주세요. 현재 여러분들은 ASMR. 자, 또 테켄킹이네요. 킹킹 사실 별거 없습니다. 계급 다 거기서 거기에요. 아, 저거 진짜 개 어이없네 진짜. 걸려버렸죠? 드드드 둥크 쿵. 사실 여러분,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테켄킹은 어, 파랑단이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사실 봐보세요. 제가 이기고 있잖아요. 한 번 더 있거든. 아, 개기지 말걸 진짜. 아, 왜 자꾸 개기냐고.
Final round. Fight.
거기지. 그럴 수 있어요. 맞아도 돼요. 별로 안 아파요. 아직 기회는 있어요. 맞아도 돼요. 했다가 했다가 와버렸죠? 이제 윙가디움 왕개성 하단 왕투투와 쿵쾅 왕개성 쿵쾅. 다시 한 판만 더해. 좀 잘하네요 테켄킹.
이래서 그래요. 테켄 기계 올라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. 잘하네요. 가라 가라 가라. 아, 저 로아이 개새 개 이리와 이 새끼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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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부탁드려요.
아, 저 개. 에코 둥둥 틱 쿵쾅 둥둥둥 쿵 빵 빵 빵 빵 빵 빵 빵 빵 오연방. 예, 저도 야바이 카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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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히카리가 열받아서 못해 먹겠어요. 그냥 하다가 화병 나서 죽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두 번은 보기 싫다고요? <laughs> 그 마음 이해해요. 저도 두 번 다신 하고 싶지 않거든요. 씨발.
발차기.
Yeah, yeah, yeah. Oh,
발차기.
Yeah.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